우리 가지 자기 다 잤다고 와서 할미 깨워놓고 할미 일어나니까 저기서 뒹구르를 하고 있어요. 가지 잘 잤어? 습식맘마도 아주 깨끗하게, 아, 그랬어. 깨끗하게 잘 먹고. 어디 갈 거야? 올라갈 거야? 어이구. 거기서 뭐해? <laughs> 응? <laughs> 거기 있고 싶어 우리 가지? 할미 오늘 좀 바빠서 이제 움직여야 돼. 가지야, 여기서 쉼표하고 있어. 가지는 그냥 온 집안이 다 가지 거야. 응? 가지 세상이야. 아우, 저 눈동자 봐. 응, 가지 쉼표해라. 할미 뿅 한다. 가지 뿅. 우리 가지 웅리 침대에서 자다가 또 여기 내려와가지고 이러고. <laughs> 아유, 너무 웃겨, 가지. <laughs> 어쩜 이래? 응? 가지야. 아직도 더 자야 되나 보구나. 어제는 그때 자가지고서는 그 네 시까지 안 일어나고 가지 침대에서 잤는데, 아유, 어제 진짜 <laughs> 가지가 긴장해서 피곤했어. 아이, 가지 더 자라. 할미 방해 안 할게. 가지 쉼표 뿅.
<laughs> 가지 더 자야 돼? <laughs> 계속 쉼표 하셔 그러면. 가지 쉼표 뿅. 가지 날씨 너무 좋아 지금. 햇살도 너무 예쁘고 아주 좋으네. 에이, 눈 감어. 그래. 쉼표 뿅. 에이, 또 거기서 예쁘게 자려고? <laughs> 에이. 가지 티비 보는 거야? <laughs> 음. <laughs> 그렇게 계속 봐. 응? 아이 귀여워.
아유, 아가 같고 인형 같고 아주 예뻐. 가지 쉼표 영. 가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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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가지. <laughs> 가지 잘 있었어? <laughs> 가자 우리 가지. 할미랑 갈까? <laughs> 가자. 일어나. 응? 일어나. 가지 일어나자. 가지 자기.
응?
가지 뭐 맛있는 거 안 줬죠?
응, 자기 오면 주라고.
어. 우리 추루 하나 먹일까? 자기가 갖고 와요. 가자 이리 와. 추루 하나 먹자. 가지 여태 잤어요?
자다 깨도 내가 쓰다듬어 주고.
응, 잘했네. 가지 가자. 우리 추루 맛있는 거 먹자. 응? 가지.
다 로봇, 로봇 청소기 막고 있듯이 딱 막고 있네.
<laughs> 그러니까. 가자 가자. 옳지. <laughs> 아. <laughs> 우리 식탁에 미리 올라가 있을까? 할비가 맛있는 거 주실 건데. 응? 안 움직이네.
못 거야.
가자. 이리 와. 가지.
맘마.
<laughs> 가자. 맛있는 거 안 먹어? 아, 진짜. <laughs> 뭔다.
일단 짜고.
가네. 어머머, 얘 좀 봐. 여기다 갖다 줘야 될 것 같아. 응.
주지.
응.
맛있는 거 드셔. 오자. 아이고, 우리 가지 진짜 맛있게 드셔. 아, 밖에는 아주 많이 더워요. 밖은 많이 덥고 그 안에는 춥고. 아이고, 잘 먹네. 어이구, 어이구, 막 붙었어, 붙었어. 조금씩 먹어. 음, 맛있게 먹네. 아이고, 잘했다, 우리 가지. 다 먹었어? <laughs> 잘했어. 이제 세수해. 할머니 뿅 할게. 가지 쉼표. 뿅. 세수해. 가지 세수해. 할머니 접시 치워줄게. 어이구, 한참 동안 먹네, 오늘은. <laughs> 이 우리 가지 습식맘마 먹고 초저녁잠 요렇게 예쁘게 자고 있어요. 아유, 지금 진짜 얼굴 너무 예뻐요. 너무 귀여워. 아유, 새근새근 소리 내면서 자네. 예쁘다. 가지씨 잘 주무셔. 꼬리도 한번 볼게. 잘 자. 뿅. 우리 가지 자리 바꿔서 자길래 할미가 또 뿅 했더니, 아이고, 가지 더 자. 편하게. 옳지. 예뻐. 아주 그냥 딱 맞춤, 안성맞춤이네. 아무 생각이 없음. 가지야, 너무 편해 보여. 잘 주무셔. 뿅.
<laughs> 아유, 가지 아주 편하게 잘 자네. 아유, 예뻐. 가지, 자. 할미가 또 뿅해서 그렇지. 할미가 촬영하는 건 어떻게 그렇게 잘 아는지. 귀가 너무 밝아. 응? 가지야, 긴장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 자. 그런 소리 다 들으면 어떡해. 안전한 곳에서. 음, 가지 잘 자. 뿅.